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 강입니다. 아, 주희, 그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희의 자는 원해이며 혹은 중해라고도 합니다. 호는 많으나 대표적으로 해암을 들, 듭니다. 그리고 육십 세 이후에는 주로 해옹이라고 불렀습니다. 늙은이 옹자를 써서 해옹이라고 불렀습니다. 아, 운곡 산, 산인, 아, 창주병수, 뭐 두농 여러 호가 있으나 아, 대표적으로 우리들이 일상적으로 해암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남송 고종 건염 사 년 천백삼십 년에 태어나서 영종 건원 육 년 천이백 년에 죽었으며 아, 복건성 남검주 우계현 아, 에서 아버지 주송과 어머니 축씨의 사이에서 셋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주희는 어려서부터 영특했다고 합니다. 정치적 격변기에 관직에서 물러난 아버지는 아들에 대한 기대가 컸지만 아, 주희가 열네 살 되던 해에 아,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아버지의 죽음으로 아, 생활이 불안전하기도 하였지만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아, 친구였던 호헌, 유면지, 유자휘 등에서 가르침을 받습니다. 특히 유면지는 주희를 사위로 삼습니다. 주희는 이들에게서 유학의 기본 경전을 배우는 것은 물론이고 비교적 자유롭게 다른 학문들도 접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선종입니다. 스승 중에 유자휘는 당시 선종의 대가였던 대해 종고라는 분과 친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희가 진정한 스승을 만난 것은 이십사 세 때입니다. 과거의 낮은 성적으로 급제한 주희는 부임지로 떠나는 길에 아버지 친구였던 이동 선생을 만나 배움을 구하게 됩니다. 이동 선생의 호는 연평입니다. 그래서 연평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주희와 이동 선생과의 서신교류는 이동 선생이 돌아가실 때까지 칠 년간 이어집니다. 이동은 나종원한테서 배우고 나종원은 양시한테서 배웁니다. 양시는 이정 형제의 제자입니다. 이렇게 주희는 이동을 통해 양시 계열의 도남학 학풍을 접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신유학의 갈래는 크게 도남학과 호상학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두 학파는 이종으로부터 갈라집니다. 양식, 나종원, 이종, 이동으로 이어지는 갈래를 도남학이라 부르고 사량자, 호갱, 장식으로 이어지는 갈래를 호상학이라고 부릅니다. 음, 이동과의 만남은 주희에게 대단한 의미를 갖습니다. 주희는 이 만남을 통해 도가 사상과 불교로부터 유학으로 돌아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동을 만나러 가는 길에 주희의 짐 속에는 맹자와 단, 당대 선종의 서적인 대해어록밖에 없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젊은 시절 주희는 선종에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희는 이동을 만나면서 자기 학문의 본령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불교적 경향에서 벗어나 유학자로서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 후 주희는 논어, 맹자, 춘추 등 유학 연구에 전념합니다. 그러나 주희 삼십오 세 되던 해 이동한테서 학문을 체계적으로 배우기도 전에 이동이 죽는 불운을 겪습니다. 그렇지만 곧바로 주희는 여조겸과 장식을 만나게 됩니다. 장식을 만나 사량자 호갱 계통의 호상학의 학풍과 이어집니다. 호갱은 아버지 호환국한테 배우고 호환국은 두 정씨를 사사합니다. 결국 호상학과 도남학은 모두 학문적인 연원이 정씨 형제로부터 비롯됩니다. 아, 결국 이들을 통해 정씨 형제의 철학적 쟁점을 흡수할 수 있게 되고 동시에 이 두 학파를 아, 아우르는 정점에 서게 됩니다. 여기에서 도남학과 호상학의 어떤 어, 사상적인 내용을 간단히 아, 설명드리자면은 음, 도남학은 미발 상태에서 어, 미발 상태가 곧 중으로서 미발 상태의 중을 체인할 것을 강조합니다. 아, 고요히 마, 마음을 고요히 정자 상태에서 미발 상태의 중을 체인할 것을 강조하고, 아, 호상학은 아, 그와 달리 이발 상태의 성찰을 강조합니다. 호상학에 의하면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마음은 항상 이발 상태뿐이라는 거죠. 실제로 미발을 체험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무엇인가를 마음이 작용하는 그 시점이 바로 이발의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체의 모든 마음 활동은, 어, 일체의 마음 활동은 모두 이발 위에서 가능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발 상태에서 어, 어, 마음을 어, 성찰할 것을 강조합니다. 어, 그러나 도남학은 미발 상태에서 중을 체인할 것을 강조를 하죠. 주희는 사십 세에 자신의 학설을 정립하는 중요한 계기를 마련하는데, 아, 이게 바로 중화신설입니다. 이때 그는 장식의 호상학과 이동의 도남학을 비판적으로 종합하고, 어, 장식의 호상학 그리고 이동의 도남학을 종합한다는 거죠. 이정의 사상을 토대로 자기의 학설을 세웁니다. 이렇게 수립된 학설이 그의 음, 그 철학의 기초가 되는 이발미발설 또는 중화신설이 됩니다. 어, 중화신설은 어, 이전에 중화구설, 중화구설 때는 어, 본성, 성을 본체로 보고 어, 심을 작용으로 봤다는 거죠. 성과 심을 본체와 작용으로 구분시켜서 봤는데, 중화신설에서는 어, 성을 심 속으로 끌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심을 아, 체와 용으로 구분해서 심을 본체와 작용으로 아, 구분해서 심의 본체가 미발이 되고 심의 작용이 이발이 된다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이러한 해석이 바로 어, 그의 철학의 심성론의 이론적인 기초가 됩니다. 마음이 아직 움직이지 않는 미발 때는 마음에 구비되어 있는 본래성을 간직하고 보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이렇기 때문에 마음은 미발 때에도 공부가 필요하고 이발 때에도 공부가 필요한 거죠. 미발 때는 보존, 함양의 공부가 필요하고 이발 때는 성찰, 찰식의 공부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주희는 설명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직 움직이지 않은 미발 때는 본성을 간직하는, 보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움직이는 이발 때는 마음에 구비된 천리가 드러나서 유행함으로 이때는 드러난 천리의 단서를 성찰하여 확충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가 아, 미발때를 경을 중심으로 하는 함양 공부에 해당되고, 아, 후자는 찰식 공부에 해당합니다. 함양 공부를 아, 존양 공부라고도 하고 찰식 공부를 성찰 공부라고도 합니다.
그의 사상 체계는 이 중화신설에 따라 더욱 정밀하게 체계화됩니다. 이때의 학문적 성숙을 기반으로 남은 여생 동안 자기의 학설을 보완해 가면서 독자적이고 종합적인 학문 체계를 세웁니다. 또한 그는 요조겸을 통해 진량과 육구연과 관계를 맺습니다. 육구연가는 유명한 아호의 모임, 아호지회라고 하죠. 아호의 모임을 열어 사상적인 차이를 논하고 편지를 통해서 무국 태극의 논변을 벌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구연과 주희와 육구연 사이의 무국 태극 논변입니다. 아, 그 내용을 간략하게 아, 잠시 소개하자면은, 주희는 아, 무국의 태극, 주돈이의 태극도설 첫 구절에 나오는 무국이 태극이라는 무국이 태극이라는 개, 아, 말이 있습니다. 표현이 있는데 주희는 무국이 태극이라는 말이 말을 그대로 리로 해석하며 그, 그 말이 다 필요하다는 것이죠. 무국이 태극이라는 표현이 다 필요한 표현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것을 그대로 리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무국이 없으면은 아, 태극은 하나의 구체사물, 현상 세계에 나 있는 어떤 구체사물과 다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만물의 근원이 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 태극이 없으면은 무국은 하나의 어떤 공허한 것이 된, 된다는 거죠. 때문에 무국, 무국이 태극이 다 필요로 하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리를 표현, 표현한 것이라는 거죠. 리의 어떤 형상이었으면서도 이치가 있는 무형이 유리라는 리를 표현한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육구연은 무국이 태극에서 앞에 있는 무국이 필요 없다고 본 거죠. 음, 왜냐면은 어, 육구연은 태극을 그대로 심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심에서 앞에 있는 심을, 심을 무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앞에 무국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무국이 태극을 아, 무국에서 무국에서 태극이 된다 해서 무에서 어, 유, 유가 생겨난다는 이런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해석은 아, 도가적 해석이라고 해서 아, 맞지 않다고 어, 비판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희는 무국이 태극이 다 리로서 해석하는 반면에 아, 육구연은 아, 무국이 태극에서 무국은 필요 없고 태극만을 그대로 심으로 해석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량가는 의리 왕패의 논쟁을 전개를 합니다. 아, 의리, 의, 의리, 의리죠. 의로움과 리, 이익입니다. 왕패, 왕도와 패도입니다. 아, 주희는 의와 리의 관계를, 아, 의는 천리요, 리는 인욕이다. 의는 공적인 것이고 리는 사적인 것이다 라고 이런 대립적인 개념으로 이해하려고 한 반면에, 아, 진량은 아, 아니죠. 둘이 아, 대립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반된 개념이 아니라 어떤 보완적인 어, 관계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사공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의리, 쌍행, 의와 리가 모두 필요하다는 거죠. 의리 쌍행을 주장하고 또 왕도와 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희는 왕도를 하운주 삼 대 이상시대를 왕도로 보고 그 이후를 패도로 봐서 이걸 왕도와 패도를 구분하려고 하는 반면에 아, 진량은 아, 왕도와 패도를 병용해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서도 논변을 전개하는 과정에 이제 과정에서 진량이 죽음으로써 이제 이 논변은 끝이 납니다만서도 아, 그 내용은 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량가는 의리 왕패의 논쟁을 전개합니다. 이들은 모두 주희 사상을 형성하는 데 좋은 논적이 됩니다. 육구연도 마찬가지, 아, 진량도 마찬가지, 주희 사상을 형성하는 데 좋은 논적이 되죠. 그리고 앞에 나오는 이동, 그리고 어, 이동의 미발 상태, 그리고 어, 장식의 이발 상태도 주희의 중화 신설을 형성하는데 어떤 중요한 어, 어, 사상적인 토대가 되는 거죠. 이후 주희는 중앙간직에 나아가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가 도교 사원의 관리인으로 살면서 학문에만 매진합니다. 주희가 남긴 방대한 고전 문헌의 정리와 주석 작업은 이런 배경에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아, 주희의 대표적인 저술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